얘들아, 오랜만이야. 잘 지냈어? 진짜 오랜만이다.
너 요즘 잘 나간다며? 대체 비결이 뭐야?
아이, 뭐, 잘 나가는 건 아니고, 뭐, 조금?
뭐야, 뭐야? 난 처음 듣는 얘기. 회사 관두고 가게 차렸다고?
아니, 뭘 회사를 관둬. 그런 거 아니야.
너 몰랐어? 얘 파이어족이 꿈이잖아.
맞아. 근데 그 꿈 곧 이루어질 것 같아.
헉, 벌써? 너네 회사 알바 금지 아니야? 어떻게 돈 번 거야? 비결이 뭐야?
야, 너 숨 넘어가겠다. 야, 알바는 무슨. 나 이거 덕 좀 봤지.
휴대폰?
너네 별스타그램이랑 깨톡 다 하지?
응.
응. 근데 그게 뭐 어쨌다는 거야?
근데 그게 뭐 어쨌다는 거야?
나는 휴대폰으로 돈 벌어. 그래서 가게랑 창고 그런 거 다 필요 없어.
야, 무슨 스무고개 퀴즈도 아니고 좀 알아듣기 쉽게 설명 좀 해봐.
자, 잘 봐봐. 여기 먼저 아이태그유란 홈페이지 들어가. 그럼 거기에 식품부터 전자제품까지 다양한 제품들이 쭉 있지. 거기서 괜찮은 물건 하나를 골라. 다음에 거기 보이는 코드를 복사해서 내 인친이나 깨톡 친구들한테 막 공유하는 거야. 한마디로 소문을 내는 거지. 어떻게 하냐면 바로 이렇게.
뭐, 방법은 어렵지 않네. 근데 이게 어떻게 돈이 된다는 거야?
만약에 내가 추천한 상품을 네가 사잖아. 그럼 그 판매 수수료의 일부가 나한테 떨어지는 거야. 그것도 현금으로.
응? 그게 무슨 소리야? 물건의 판매 수수료 일부가 나한테 돌아온다고? 어떻게?
자, 이거 잘 봐봐. 먼저 아이태그유란 홈페이지 들어가. 거기 상품마다 셀프 최대 얼마, 바이럴 최대 얼마 이렇게 나와 있지.
음, 근데 셀프는 뭐고 바이럴은 뭔 말이야?
셀프는 내가 그 물건을 샀을 때 나한테 떨어지는 캐시백이고, 바이럴은 어, 내가 이 물건을 지인한테 추천했을 때 나한테 떨어지는 캐시백이야.
어, 내가 물건을 살 때랑 내가 추천해서 지인이 물건을 샀을 때 각각 캐시백이 된다는 거네?
음, 그렇지. 자, 잘 들어봐. 여기 십만 원짜리 화장품이 있어. 거기 옆에 셀프 최대 이천 원, 바이럴 최대 오천 원이라고 나와 있잖아. 그러면 내가 이 물건을 샀을 때 최대 이천 원이 나한테 현금으로 떨어지는 거야.
그럼 이 물건을 추천하게 되면?
음, 이거는 화장품 관심 있는 친구가 있잖아. 그리고 그 친구한테 이 코드를 복사해서 공유하고 그 친구가 이 화장품을 샀을 때 나한테 최대 오천 원이 떨어지게 되는 거지.
어, 판매자나 소비자나 모두 이익을 보는 구조네?
판매자는 물건을 팔아서 이득을 보고 소비자는 물건을 추천할수록 이득을 보는 구조지. 그것도 현금으로 차곡차곡.
근데 그 캐시백은 어디서 들어오는 거야? 무슨 수로?
그거는 판매자 수수료에서 나와.
수수료? 수수료는 누가 정해? 아, 아이태그유에서?
아니야, 이 아이태그유에서는 수수료를 판매자가 직접 정할 수가 있는데 이게 바로 다른 곳이랑 다른 아이태그유의 장점이지.
응? 수수료를 판매하는 사람이 정한다고? 그럼 파는 사람 마음이겠네?
그렇지. 만약에 내가 십 퍼센트 수수료를 하겠어 하면 십 퍼센트 하는 거고 십오 퍼센트 하겠어 하면 십오 퍼센트 하면 돼. 이렇게 정해진 판매 수수료에서 셀프가 나오고 바이럴이 나오는 거지.
오, 꽤 합리적인걸? 이런 게 있었다고?
저기, 우리 이모가 사과 농장을 하는데 꽤 맛있거든? 여기서 팔아보면 어떨까? 꽤 괜찮을 것 같은데. 어디 매여 있는 것도 아니고 나는 내일 하면서 돈도 벌 수 있다는 거잖아.
그래, 한번 해봐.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? 아이태그유 판매자 회원으로 입점이 되면 판매자가 수수료를 직접 책정할 수가 있어서 자유롭게 운영할 수 있어.
오, 그거 좋은데? 그럼 나도 한번 도전해볼까?
그럼 나도 사장님 되기 도전! <laughs>